할렐루야. 물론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어떤 상황 속에 오늘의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되었는지 저는 다 알 수는 없지만, 정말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어떤 상황을 통해서든지 오늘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사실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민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사실 믿으셔야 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은요, 어떻게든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내 삶에 돕는 자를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도와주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들을 생각지도 않았던 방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솔로몬은 지금 성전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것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 했다? 여호와를 위해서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렵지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마음과 생각을 보시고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지도 않았던 상황을 통해서, 혹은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선하고 그의 얼굴을 구하는 믿음이 내 안에 분명하며 주를 위해 살겠다라고 하는 고백이 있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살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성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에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무엇이든지 믿음으로 소망하면 반드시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내 삶에 내가 당하고 있는 모든 환난 속에서 오늘 열왕기하 11장을 보니까 요아스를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반드시 지키시며 도와주시기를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